안녕하세요. 가짜사나이 2기에 지원하게 된 액션 홍구입니다. 저는 일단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고 있고, 그리고 또 격투기를 또 취미로 배우고 있습니다. 제가 가짜사나이 2기에 지원하게 된 동기부여는 이제 첫 번째로는 김계란님이 제가 과거에 말단비대증이 있었는데 그 병을 또 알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수술을 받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제 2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건강해진 모습과 또 열심히 살려고 하는 모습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그런 또 의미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방광암 때문에 군대를 면제를 당했어요. 그래가지고 군인분들이 얼마나 또 노력하시고 힘써 주시는지 또 알고 싶고 몸으로 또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A 아니야. 먹어, 먹어, 먹어. 아니야. 아, 뭔가 에코 같은 거. 제 음식물인 것 같아. 근데 보기에 스카 같기도 하고. 저 사람. 오케이. 저 자기장. 아, 스칸이 진짜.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. 야, 이거 뭐였지? 그 원반천 뭐였지?
더 올려야 돼. 더 올려야 돼. 빨리 더 빨리. 2층 올려. 빨리 내려가고. 빨리 가. 3초 전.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
32, 33.
더 빨리 가. 15초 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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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 전. 박살내. 빨리 가. 세 개 더. 하나, 둘, 빨리 세. 오케이.
나이스.
보여줘, 보여줘. 아니, 한번 보여줘봐. 그 몇 개나. 한 번만 해보자.
끝, 끝. 시작.
그냥 해야 돼. 그냥 해야 돼. 또 내려가. 바로 내려가. 바로 팍 한다. 팍 내려갔다 팍 올라와. 그렇지, 팍 올라와. 그렇지, 팍. 팍. 그렇지, 올라가. 그렇지, 팍. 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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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15초, 15초.
그렇지, 빨리 또 내려가. 그렇지, 또 빨리. 아니야, 쉬면 안 돼.
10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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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.
빨리 가. 쉬면 안 돼. 빨리 가. 빨리 계속해. 일어나. 빨리 일어나. 또 일어나.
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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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초.
안 돼, 안 돼. 멈추면 안 돼. 빨리 가. 빨리 가.
시작.
아니 저 엄마 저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완전 시켜요. 아니 친구 많이 오늘 막 하긴 하던데. 그래? 그 약간 친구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얘 데리고 한두 명 더 이렇게 데리고 오려고 이제
30초 전.
저희랑 주원이 이번 주 오고 2주, 3주 정도 쉬어요. 정지 그리고 아까 밖에서도 지금
20초 전, 20초 전.
당분간 몸 사리라고 하고 지금 저희 해야 돼가지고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하나 더, 하나 더.
지환이 나와요 요즘에.
하나 더.
지환 오빠랑 같이
10초 전, 10초 전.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끝까지.
지환.
5초.
저희랑 저번에
끝.
친구도.